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자, 제가 이번에는 아주 산뜻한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요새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인데요. 이천십구 년식 더K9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입니다. 자, 이 차는 베이지 시트예요. 내장재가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산뜻합니다. 그리고 전자계기판, 플래티넘 쓰리부터 전자계기판이 들어가는 거 아시죠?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어요. 정말 안에 들어가면은 아, 이 차 몰고 싶다, 타고 싶다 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 겁니다. 한번 외부부터 저랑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더K9 전면 모습이고요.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하고, 자, 그릴 굉장히 멋지죠. 그리고 앞에 레이저 판이 있죠. 드라이브와이즈 자율주행 판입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도 보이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상태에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륜 AWD 마크가 앞에 휀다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은 문콕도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렇게 오셔서 직접 보셔도 되고, 제가 비대면으로 직접 고객님 있는 곳까지 차를 가지고 가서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이렇게 바쁘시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대신 발품을 팔아 드립니다. 이렇게 오른쪽 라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쭉 둘러봤을 때 뭐 타이어 상태라든지 외판에 흠집 같은 게 없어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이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고요. 내부의 옵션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래티넘 쓰리는 이 전자계기판이, 전자계기판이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실내 굉장히 예쁘죠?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깔끔하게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 클리닝도 다 맞춰놓은 상태고요. 이 우드 색깔도 이 약간 빨간색, 그 리얼 우드 색깔보다 약간 연한 베이지색으로 맞춰놔서 이 투톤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시동을 켜면 쫙 계기판 이렇게 전자계기판이 알피엠이랑 속도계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모드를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가지 모드로 오토로도 놓을 수 있고, 기본, 그리고 스포츠 모드, 여러가지 모드, 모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보라색이 이쁘더라고요. 이 퍼플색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퍼플로 맞춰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키로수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로수는 팔만 칠천삼백구십일 킬로미터, 팔만 킬로미터입니다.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헤드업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 옵션이죠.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밑으로 가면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과 이 양쪽 통풍 열선이 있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작동 다 잘 되고, 밑으로 오면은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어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그리고 오토 홀드, 전자기어봉, 디아이에스까지, 그리고 뒤에 후석 커튼도 있습니다. 후석 커튼도 있는 모습이고, 조수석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A급 상태입니다. A급 상태. 클리닝까지 더해놔가지고 정말 굉장히 깨끗해요. 이렇게 트림도 보시면은 너무 깨끗합니다. 이 베이지 색상 많이 찾으시는데 이 차 한번 꼭 고민해 보시기 바라고요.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플래티넘 쓰리라. 이렇게 드라이브와이즈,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왼쪽에 있는 모습이고요. 뒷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뒤에도 보는 순간 놀라실 거예요. 와, 이렇게 이거 국산차 맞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 베이지 색 내장재는 정말 인기가 많은 색상이라 순식간에 차가 판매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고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동 커튼도 있고요. 이렇게 이쪽에 뒷자리, 뒷자리도 에어컨 온도 조절 가능하고 열선도 있어요. 이렇게 겨울이니까 이제 열선 꼭 체킹 해주시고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의자도 이렇게 리얼 우드와 함께 베이지 톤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고급져 보입니다. 오, 정말 화려하다 진짜. 이렇게 무늬로 이렇게 줄을 냈는데 이런 문 하나하나도 굉장히 신경 쓴 모습이고요. 천정도 깨끗합니다. 클리닝을 해놔서 엄청 깨끗한 모습이고, 자, 이쪽에 워큰 시트도 조절 작동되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전동 트렁크 기본 장착 옵션입니다. 이 플래티넘 쓰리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 장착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좀 더 까짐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골프백 네 개 들어갑니다. 네 개.
안쪽에 스페어 키트와 타이어 물자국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이렇게 스틸 몰딩까지, 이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할 때 기스가 날 수 있는데 그런 것까지 방지할 수 있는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음이 있나 없나 꼭 확인을 하시고, 자, 이렇게 더K9 한번 살펴봤는데요. 제가 뭐 설명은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좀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 저 믿고 이렇게 구매해 주시는 분들 많은데 정말 부족해요. 오시면 아, 너 이렇게 어설프냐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하지만 제가 정직하게 진짜 허위 매물 없이 실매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거는 저한테 구매를 여태까지 하셨던 분들도 알고 계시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 많이 지켜봐 주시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최선을 다해서 이 좋은 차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쭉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이 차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구 년식 더K9 사륜 플래티넘 쓰리입니다. 자, 옵션 굉장히 많죠. 전자계기판, 드라이브 와이즈, 자율주행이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자동 제어 장치까지, 그리고 메모리 시트, 헤드업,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양쪽 통풍, 열선, 풀 오토 에어컨, 뒤에는 전동 트렁크까지, 후석 커튼도 있었어요. 제가 좀 놓친 부분도 있는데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꼼꼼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 가격 궁금하시죠? 제일 중요한 가격을 말씀 안 드렸는데 이 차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요, 삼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팔백구십만 원. 이 베이지 시트 많이 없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더K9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